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대전 동아중학교에서 AI 인공지능 선도학교의 사업의 일환으로 AI Week이라는 걸 제가 준비를 했었습니다.
네.
인공지능 사행시 기억하시죠?
네, 기억합니다.
네. 네, 인공지능으로 사행시를 학생, 학부모, 선생님들 이렇게 다양하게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거의 한 400명 가까이 엄청 많이 해주셨어요.
<gasps> 엄청 많이 신청하셨네요. 네.
두 분 1등, 세 분이 2등, 그 다음에 다섯 분이 3등 이렇게 됩니다.
네.
일단 한 15명 언저리로 한번 뽑아보고요.
네.
그 중에서 또 선발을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400명 중에 고르기 엄청 힘들 것 같은데요.
네, 한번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한 340명 정도가 지금 되어 있는데요.
오호.
쭉 내려가다가 요거 좋다 하는 거 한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네. 4번 좋습니다. 네, 네, 네.
4번이요. 요거요. 인간이 공부를 하는 이유는 지구를 살기 좋게 만들기 위해서인데 그러기 위해서 능력이 있어야 된다.
아, 네.
<laughs> 네, 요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좋습니다. 네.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저도 하나 천천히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는데요.
음, 음, 어.
저는 13번 되게 좀 약간 산뜻한 것 같아요.
아, 네, 좋아요.
인생에서 공부보단 지금 내가 잘하는 능력을 찾아보자. 요거 하나.
18번도 좋은데요.
18번 인간의 공통적인 모습은 지혜롭게 사는 생활의 능력.
네.
네, 18번 하나 체크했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와, 이거 되게 네, 엄청 좋은데요.
또 좋은데요. 20번?
20번 인자하신 교장 선생님과 사랑, 봉사, 협동.
아, 네.
저희
네, 교훈. 이 딱 보이네요.
네, 딱 보입니다.
네. 여기 31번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31번에 인생에서 흔히 볼 수 없던 너는 공기처럼 항상 내 곁에 머물러 지금 같은 순간 영원할 수 있는. 야, 이거 이 고백 멘트인데?
야. <laughs> 여기 <laughs> 아하.
<laughs> 82번이 되게 인터넷 좀 그만해라, 공부 좀 해. 어제 듣던 얘기를 여기다 쓴 게 아닌가.
아하. 딱 맞춰서 엄마가 잔소리를 해주셨네요.
네. 네. 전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인공지능은 공구와 같다. 지혜롭고 싶은 우리들을 도와주기도 하지만 능력 너무 출중 위험하게 양면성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네.
자, 벌써 10개 딱 뽑았습니다.
아,
좀 뭔가 이렇게 재미있고 센스 있는 것들도 한번 찾아볼게요.
음.
<laughs> 이 모든 걸 위튼이 만들어줬다.
<laughs> 괜히 만들어졌다.
인공지능 사행시를 인공지능으로 썼어요.
한번,
아, 뭐 요것도 센스 있는 것 같고.
수업 시간에 위튼을 좀 아이들에게 알려줬나 봐요.
네, 맞아요.
아, 77번?
예. 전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네. 보는 눈도 비슷하네요.
네, 딱 봤을 때 임팩트 있는 사행시들이 몇 개 있어요.
음, 따라 그거,
와, 너무 훌륭한데요, 이거 진짜로. 이거 되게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당신은 지금까지 잘해왔다.
네, 좋습니다.
네, 요거 하나.
네. 내용들이 그냥 단순하게 쓴 게 아니라 어떤 철학을 담는 것 같아가지고.
네.
A few moments later.
네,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아, 네. 자, 우리 있나요?
아, 네. 21개를 선발을 했고요.
아,
이제 또 데스매치를 해야 됩니다.
네. 아,
저희가 또 처음 볼 때랑 다시 볼 때랑 또 이게 또 다르거든요.
나 좀 다르죠.
네, 그러면 2차 선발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2차 선발 진행하고 있는데 녹화가 끊겨가지고 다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21개 중에서 2차 선발 진행하고 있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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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총 9개, 마지막 하나입니다.
음. 미래의 풍경을 엿보다 50번 역자.
미래의 풍경을 보다 이 친구 일단 한번 담아두시고 얘랑 33번 아까 요 친구하고 그러면 한번 이렇게 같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지. 네. 고개 두고 33번 이거 반.
자, 요거하고 33번이었죠.
네.
요거하고 이렇게 세 가지의 사행시 중에서 마지막 하나입니다.
자.
네.
네. 두 번째 거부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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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 거 저도 예, 그러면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 친구로 그러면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3번이었죠.
네.
선발이 종료가 되었고요. 이제 1등을 뽑아야 되는 엄청난 정말 어려운, 그래서 저희 반대로 가시죠.
아, 정말 어려운데요.
3등부터 3등 총 5명 뽑아야 됩니다.
3등부터. 네, 네. 요거 18번 3등.
네, 이 친구는 제가 3등 하겠습니다.
네.
이 친구도 3등.
좋아.
네, 행복한 일을 하고 싶다. 네, 3등.
네, 3등.
마지막 3등은 요 시하고 요 시가 거의 비슷합니다.
요거.
제 생각에는 중에서 하나의 3등을 주는 게 어떨지.
학생의 의지가 보이는 보답하겠습니다가 좀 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좀 더 뭔가 메시지가 전달되는 여기로 해서 네, 여기까지 3등.
네, 네, 네. 또 좀, 네.
이제 2등 <laughs> 3개입니다.
네. <laughs>
<laughs> 2등. 아, 나머지는 자동으로 1등이고요.
아. <clears throat> 네, 그럼 보답하겠습니다.
예.
2등 가죠.
네, 보답하겠습니다.
네, 네.
2등 가고요. 저는 지금 약간 좀 느낌이 왔거든요.
자, 여기.
아무래도 이분들을 1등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2등으로.
맞아요.
예, 너무 너무 잘해주셨어요. 내용의 길이가 문제가 아니고 메시지가 너무 탁월한 느낌.
탁월한 느낌 맞아요.
예, 그럼 이렇게 1등, 그 다음에 나머지는 2등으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등. 네. 네. 아우, 어려운 선발이었습니다.
와, 아.
네. 아.
자, 그러면 요분들이 누군지를 발표를, 네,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 학부모님, 1학년 어머니. 인공지능 모델 어떻게 훈련되는지에 대해서 잘 써주셨어요, 진짜.
어, 엄청 적극적으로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능선이 이 말이 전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3학년, 네.
열심히 하는 학생인데, 역시 모범이 되게 잘 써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예.
네, 네.
이 메시지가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2등 3명입니다. 3학년 2반에, 그 다음에 2학년 6반에, 그 다음에 2학년 3 어머니다.
네. 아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3등 5분.
네.
다 학생이 되셨네요. 교사는 없어요.
아하, 아이들 지도하는데 바빠가지고, 아유, 네, 네.
<laughs> 바빠가지고 많이 못했나봐요. 2학년 3반, 같은 2학년 3반, 3학년 7반에 1학년 8반, 3학년 8반에 학생. 네, 축하드립니다.
네, 학년별로 골고루 잘 나와서 우리 정재영 선생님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확산을 잘 시킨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진짜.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여기서 우리 인공지능 사행시 선발하는 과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수고해주신 선생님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